아, 바로 구매. 는 아니고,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뭐야, 신문, 목소리가 신문선이야. 잠깐만. 누가 편지함에 뭐 줬던데?
좋은 소식 많이 있어요.
영영, 열쇠? 골드, 루비? 소환권?
나 땡땡하지.
꺼져, 이 만두야, 이씨.
연애 꼭 필요합니다.
비켜, 이 산삼, 도라지 같은 빙글이네. 안녕. 잠이 안 와.
훌륭한 최선을 다해주지.
좀만 더 자야지. 한 십 분만 더 하다가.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
한 달이면 육성주예요. 육성주? 음, 잠깐만, 영웅. 에이, 두 개밖에 안 되잖아. 리아. 뭐야, 저리 가, 이씨. <clears throat> 아스드 대륙?
난 굶주렸다.
꺼지라고 해. 특수영웅? 뭐야?
나 땡땡하지.
꺼져, 이 만두야, 이씨. 보라색 만두. 그냥 하면 되나? 영웅 무료 소환 가능.
찾는 걸 말해봐요. 다 있어요.
스페셜 첫 구매 찬스. 정말 닫겠습니까? 당연히 닫죠. 어? 잠깐만. 뭐지? 오십. 보너스 삼성. 얼음창병 프로스. 와! 걸렸다. 이십삼 시간. 장비 랜덤 소환? 아니야, 루찐 모아야 돼.
잘 해낼 줄 알았다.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와, 나미.
리아.
아이, 시끄러. 존나 귀엽다.
덱이 뭐냐? 덱이 뭐야? 덱이? 덱이 뭐라세요? 덱이라뇨. 덱이나 잘하세요. 그 덱, 그 덱인가? 아니면 저기, 새로운 원정대? 야, 씨, 모험 시작하자. 뭐냐, 얘. 세븐나이츠 존나 많이 하네, 애들. 아! 뭐야, 벌써 끝났어? 자동 스킬 걸어놓고, 하나씩 눌러야지.
공격!
아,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
좋았어, 볼트.
뭐야, 전투가 종료됐네.
좋았어, 볼트.
아, 카드를 만들라고?
새로운 영웅 합류했어요.
리키? 리키 꺼지시라고요.
레벨업 정말 축하드려요.
뭐야, 이게? 저는 지티에이 하는 중이라서, 지티에이? 지티에이 재밌음? 야씨, 달릴 것 같은데.
제가 필요한 곳이 있나요?
좋았어, 볼트.
나도 지티에이나 할까? 지티에이 이번에 십일월 십팔일날 플스포 나온다던데.
새로운 영웅 합류했어요.
어, 몽이다. 몽이 언제 왔음? 그럼 플스포를 사야 돼? 제기랄. 플스쓰리도 잘 하지도 않는데.
잘 해낼 줄 알아.
내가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해.
플스포를 사야 돼? 지티에이가 모바일도 있다고? 뭔 소리야? 진심?
아, 플스쓰리 지티에이? 노답이야, 그거. 이 자동 스킬 해놓으니까 지네들이 알아서 싸우네. 왕이다. 신의 시집 가던데?